자, 1부터 9999까지 수야, 그지? 요거는 뭐냐면 이렇게 0부터 9까지 갖다가 이렇게 쭉 4개의 칸에다 쭉 넣는 뭐 이런 상황이랑 생각하시잖아, 그지? 근데 단 이게 다 0인 경우 0은 제외하고 이런 상황이잖아, 지금, 그지? 근데 여기서 자릿수의 합이 15래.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수를 갖다가 뭐 x1이라고 하고 두 번째 수를 x2라고 하고 x3라고 하고 x4라고 하면 이 자릿수의 합이 뭐라고? 15가 되는 거. 이런 상황이야, 이런 상황. 이런 상황이라고. 이해가 가냐? 어, 이런 상황이야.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돼? 자릿수의 합이니까 뭐 xi 돼. 얘는 지금 다 0부터 9까지야. 그러니까 xi는 이게 0, 1, 2 쭉 해서 9까지. 자릿수니까 얘가 뭐 xi가 뭐 12 이런 거 안 된다고. 그렇지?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 이게 더 기억이 나려나? 그래서 이게 xi는 자릿수니까 0부터 9까지 이렇게. 그러니까 요걸 만족하는 뭐 수의 개수인데 결국 이게 x1 이걸 만족하는 요 xi 쌍개수를 가면 쌍개수. 그러니까 부정방정식 해의 개수라고. 부정방정식 해의 개수인데 요 변수의 범위가 0부터 9 이하야. 그래서 하는 변수에서 이 하는 깔아주면 되는 거고 또는 뭐 땅을 파면 되는 거고 상하는 어떻게 해? 상자에 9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넘어가는 경우 있잖아. 상자가 넘는 경우 그걸 빼라고 했잖아. 그지? 기억나냐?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떤 상황이면 이렇게 상자가 변수가 이렇게 표를 그린다고 했잖아. 이렇게 표를 그려봐. 이 변수가 있고 이 값을 하는데 이게 9까지 이렇게 9를 상자 용량이 9야. 9를 넘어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9개밖에 못 들어가는 상자야. 그러니까 여기다 15개를 이렇게 다 물건 15개를 넣어주는 이런 상황을 했잖아. 이거 되게 중요해서 시험도 냈었는데 기억나냐? 이제 기억나냐? 그래서 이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얘는 어떻게 해서 전체 S0에서 하나 넘어간 걸 빼고 두 개 넘어간 걸 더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. 이렇게 세 개 넘어간 걸 더 이렇게 기억나? 전체에서 이게 S1이 하나 넘어가는 거, 두 개 넘어간 거, 하나 넘어간 걸 빼고 두 개 넘어간 거 이렇게 했잖아, 그지? 그지? 그래서 해보면 S0는 그냥 넘어가거나 말고 상관 안 하니까 4H15가 되는 거고 하나 넘어간다는 것은 뭐 예를 들면 이게 넘어갔잖아. 넘어가면 이렇게 9개까지는 되는데 이게 10개부터 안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10개를 깔아줘. 10개를 깔아주니까 이게 몇 개 남아? 이게 5개, 5개. 그래서 어떤 게 넘어갈 수 있는 경우 4C1. 그게 X에 넘어간다 한다면 4H5 이렇게 돼. 두 개가 넘어갈 수는 없어. 두 개가 넘어가려면 최소 20개인데 공이 물건 15개니까 두 개는 못 넘어가 이거야. 그래서 계산하면 590이야. 그래서 이 자릿수의 합, 이 부정식 해의 개수인데 상한이 있는 경우, 이거는 그때도 시험에 냈던 문제야. 거의 똑같은 문제 냈던 것 같은데 이거? 똑같은 문제 했던 것 같은데 기억해야 돼. 중요해. 다음번에는 기억해줘야 돼 이거. 꼭 복습해 이거 중요해. 이거 못 풀고서 이거 못 풀면 KMO 시험장에 가면 안 돼. 알았어? 이걸 모르면 기본이야 이거. 이건 알고 가야 되는 거야 당연히. 그래서 이거야.